안녕하세요, raesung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맵기로 유명한 라면이죠. 불닭볶음면이랑 그 짜짜로니, 그러니까 짜장라면이면 다 돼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라면을 만들어 봤는데 이름하여 불짜라면입니다. 불짜라면. 일단 말 필요 없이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 딱 보기에는 약간 사천 짜장? 좀 그렇게 보이죠? 일단 맛있어 보여요, 일단. 와, 이거 봐. 와, 와, 이게 무슨 맛이야? 어? 와, 일단 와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한 번 더. 한 번만 더 먹고 말씀드릴게요. 야, 이게 와, 맛이 사천짜장 느낌은 아니에요. 사천짜장 느낌은 아닌데 짜파게티 짜장라면 아시잖아요. 짜장라면에다가 진짜 그 맛이 절묘하게 너무 잘 섞여요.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어, 진짜. 아, 이게 아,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그냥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딱 그 맛인데 조화가 되게 잘 되네. 조화가 너무 잘 돼요. 와. 와. 사리신탕면 전에 했던 거 그것도 맛있었는데 이것도 엄청 맛있네요. 그냥 그 짜장라면에 불닭소스 넣은 딱 그 맛이에요, 진짜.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딱 그 맛. 진짜 아는 맛이 제일 무섭잖아요. 딱 그 맛. 이 라면에다가 김치. 자, 이렇게 딱 해가지고. 예술이야, 진짜. 와, 미쳤다, 미쳤어, 진짜. 와, 진짜 꼭 드셔보세요. 아, 진짜 이게 짜파구리보다 훨씬 맛있어요. 아시죠? 음식은 한 입에 넣고 이렇게 와구와구 씹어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? 미쳤다, 미쳤어, 이거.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, 아까 라면 끓일 때 좀 물을 좀 많이 했잖아요. 그게 이제 이게 면이 물 흡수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. 빨리빨리. 그래서 일부러 많이 했어요. 안 그러면은 뻑뻑해지고 맛이 없어요. 물을 생각보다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.
김치를, 그러니까 라면을 김치에 싸 먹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딱 싸서 이렇게 먹는 거죠. 아, 죽인다. 죽여, 죽여. 면을 이렇게 다 먹었죠? 땀샘 또 터졌네. 면을 이렇게 다 먹었잖아요. 근데 양념을 일부러 좀 남겨놨어요. 그 이유를 지금 말씀드릴게요. 잠시만요. 짜잔. 편의점에서 김밥을 샀는데 이 양념 소스에다가 김밥을 찍어 먹을 거예요. 이거는 한 번도 제가 안 먹어본 거라서 이걸로 샀는데 여러분들은 좋아하시는 걸로 드시면 됩니다. 김밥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이거를 여기다 찍어요. 여기다 딱 찍어서, 자, 찍어서 기가 막히죠? 이걸 바로 먹는 거예요. 이렇게 찍어서. 미쳤어, 미쳤어. 아, 아무튼 다시 한번. 와, 끝내준다. 이거는 딱 찍어서 김치를 딱 올려줘요. 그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빡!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. 잠깐만요. 짠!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먹어야겠어. 양념을 일단 이렇게 숟가락으로 모아서 여기다 올립니다. 짠.
인정, 인정. 흰 밥을 말아 먹어도 되지만 김밥에 양념들이 더 있어서 더 맛있어요. 양념이 마지막이니까 싹싹 긁어서 이렇게 긁어서 김밥 위에다 이렇게 딱 올려요. 이렇게 설거지를 해야겠죠. 설거지. 김밥을 넣어서 다 붙여줍니다. 짠! 오늘의 마지막 김밥. 오늘 한 끼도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불짜라면을 다 먹어봤는데, 와, 이거는 무조건 먹어봐야 됩니다. 김밥 한 줄 꼭 사셔가지고 김밥이랑 같이 드세요. 그럼 진짜 맛있어요. 네. 다음 라면 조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